안녕하세요, 티티커플입니다. 오늘은 예고한 대로 감시자 렝가 2차 이벤트 영상입니다. 이벤트로 드리는 코드에는 챔피언, 감시자 렝가, 에메랄드 크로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는 영상 뒷부분을 보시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에메랄드 크로마는 특정 이벤트가 진행되는 기간을 제외하면 라이엇 파트너가 배포하는 코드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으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렝가 스킨 이벤트는 저번과 동일하게 2차에 걸쳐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1차는 13일, 14일 이틀 신청을 받아서 15일 오후 2시 생방에서 발표하고, 2차는 15일날 새로 올린 영상에서 15일에서 20일까지 신청받아서 21일 토요일 오후 2시 생방에서 발표하겠습니다. 1차, 2차 동일하게 5명씩 추첨하며 3명은 저희가 뽑고 2명은 추첨으로 뽑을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언제나처럼 이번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랜덤 또는 선택해서 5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구독 공개 확인하니까 꼭 구독 공개 요청드립니다. 댓글 양식은 그냥 하고 싶은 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일 주소를 적으면 댓글이 삭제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당첨되신 분들에겐 저희가 롤 아이디를 알려달라고 댓글을 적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롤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생방에서도 렝가 스킨 코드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생방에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희 티티커플 채널의 생방 시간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2시입니다. 토요일 오후 2시에는 TFT R 이벤트 생방을 하고요. 일요일 오후 2시에는 롤 스킨 이벤트 생방을 진행합니다. 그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렝가 스킨 코드는 이번 달 8월 30일까지 사용하셔야 하고요. 코드는 비매품으로 재판매는 절대 금지입니다. 그러므로 스킨 코드를 모두 나눠드린 뒤에 저희 커뮤니티에 스킨 코드를 전체 공개할 예정이니까 바로 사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in't even trying.